리스본의 해는 유난히 길었다. 이른의 이사벨라는 알파마 지구의 낡았지만 정갈한 아파트 창가에 서서 타구스 강 너머로 저무는 노을을 바라보았다. 창밖으로는 파두의 선율이 희미하게 그러나 끊임없이 흘러들었다. 고독은 익숙한 공기처럼 그녀를 감쌌지만 그 공기 속에는 여전히 가시지 않은 과거의 통증과 사람에 대한 깊은 경계심이 서려 있었다. 손목에는 어머니에게 물려받은 낡은 은팔찌가 채워져 있었다. 한때 촉망받던 번역가였던 그녀는 가장 믿었던 동료에게 모든 것을 빼앗기고 이곳 낯선 땅 리스본으로 도망치듯 왔다. 모든 것이 낯설었지만 역설적이게도 그 낯이 그녀에게는 유일한 방패였다. 저녁 식사를 홀로 마친 후 그녀는 습관처럼 외투를 걸쳤다. 향하는 곳은 동네 어귀의 작은 파두 클럽, 타베르나 벨라. 어둠침침한 클럽 한 구석, 늘 앉던 자리에 몸을 기대고 와인 한 잔을 시켰다. 무대 위에서는 기타리스트 주앙이 깊은 눈매로 현을 어루만지고 있었고 파두 가수의 목소리는 사우다드 그 자체였다. 주앙은 칠십 대 초반으로 보였고 그의 연주에는 삶의 애환과 따뜻함이 동시에 묻어났다. 가끔 그와 눈이 마주칠 때면 이사벨라는 서둘러 시선을 돌리곤 했다. 마음 한구석에서는 작은 파문이 일었지만 애써 외면했다. 상처는 아물지 않았고 새로운 관계는 두려움의 다른 이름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주치의의 오랜 권유와 스스로의 작은 용기가 더해져 이사벨라는 외국인 은퇴자 사교 모임인 솔나튼 떠오르는 태양에 처음으로 발을 들였다. 어색함 속에 몇몇 사람들과 의례적인 인사를 나누던 중 유난히 세련되고 활기찬 모습의 카밀라가 다가왔다. 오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그녀는 유창한 영어와 살가운 미소로 이사벨라에게 말을 걸었다. 처음 뵙네요, 이사벨라 씨. 리스본 생활은 어떠세요? 저희 모임에 오신 걸 환영해요. 카밀라의 적극적인 태도에 이사벨라는 약간의 부담감과 함께 설명하기 어려운 미묘한 위화감을 느꼈지만 동시에 낯선 곳에서의 호의가 싫지만은 않았다. 어쩌면 아주 작은 변화의 시작일지도 모른다고 그녀는 아주 잠깐 생각했다. 파두클럽에서의 며칠 후 주앙이 먼저 이사벨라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걸어왔다. 늘 혼자 오시는군요. 음악을 정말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파두 선율처럼 낮고 부드러웠다. 어색했지만 이사벨라는 짧게 대답했다. 네, 그렇습니다. 그것이 시작이었다. 이후 몇 번의 우연을 가장한 만남과 짧은 대화들이 이어졌다. 주앙은 이사벨라에게 리스본에 숨겨진 아름다운 골목길이나 오래된 타일레주 가게를 알려주기도 했고 때로는 그녀의 이야기를 묵묵히 들어주기도 했다. 그의 꾸밈없고 진솔한 태도에 이사벨라의 얼어붙었던 마음이 아주 조금씩 녹는 것을 느꼈다. 하지만 여전히 두꺼운 벽이 가로막고 있었다. 과거의 그림자는 생각보다 길었다.
한편 카밀라는 솔라셴트 모임 이후에도 이사벨라에게 적극적으로 다가왔다. 그녀는 이사벨라의 집 근처에 볼일이 있다며 차를 마시자고 제안하거나 모임에서 있었던 시시콜콜한 이야기들을 늘어놓으며 빠르게 거리를 좁히려 했다. 이사벨라가 과거 번역가였다는 사실을 알게 된 후에는 이사벨라 씨, 혹시 이것 좀 봐주실 수 있어요? 포르투갈어로 된 편지인데 제가 영 서툴러서요. 라며 사소하지만 시간을 요하는 부탁들을 하기 시작했다. 이사벨라는 차마 거절하지 못하고 그녀의 부탁을 들어주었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불편함이 쌓여갔다. 카밀라는 이사벨라의 과거 상처를 어렴풋이 눈치챈 듯 사실 저도 예전에 비슷한 일을 겪었어요. 사람에게 상처받는 것만큼 아픈 건 없죠. 라며 동질감을 형성하려 애썼다. 그리고는 자신의 불행했던 결혼 생활이나 현재 겪고 있는 경제적 어려움 혹은 다른 사람들에 대한 불평 불만을 쏟아내며 이사벨라를 감정의 배출구로 삼으려 하는 듯했다. 이사벨라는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주면서도 과거 자신을 착취했던 동료의 모습이 어렴풋이 겹쳐 보이는 것을 애써 외면했다. 이사벨라의 내면은 점점 더 복잡해졌다. 카밀라와의 만남 후에는 늘 기분이 가라앉았고 과거의 악몽이 되살아나 잠을 설치기도 했다. 그녀의 과장된 친절과 끊임없는 요구, 그리고 은연중에 드러나는 타인에 대한 비판적인 시선은 이사벨라에게 과거의 상처를 끊임없이 상기시켰다. 반면 주앙과의 시간은 달랐다. 그는 이사벨라의 과거를 섣불리 캐묻거나 조언하려 들지 않았다. 그저 그녀가 편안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었고 때로는 함께 말없이 태주강을 바라보며 시간을 보내기도 했다. 그의 존재는 마치 리스본의 따스한 햇살처럼 이사벨라의 얼어붙은 마음에 온기를 불어넣어 주었다. 이사벨라는 다시는 누구도 믿지 않겠다는 견고한 방어기제와 진정한 인간적 연결을 갈망한다는 내면의 목소리 사이에서 격렬하게 갈등했다. 그녀의 낡은 은팔찌는 마치 그 갈등의 무게처럼 손목을 짓누르는 듯했다. 카밀라는 이사벨라가 주앙과 가깝게 지내는 것을 눈치채자 미묘한 방식으로 둘 사이를 방해하기 시작했다. 솔라션트의 다른 멤버들에게 이사벨라 씨, 요즘 주앙 씨에게 너무 푹 빠지신 것 같던데요. 나이도 있으신데 좀 걱정되네요. 라며 은근히 이사벨라를 험담하거나 주앙에게는 이사벨라 씨가 당신을 조금 부담스러워하는 눈치던데 너무 다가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는 식으로 이간질을 시도했다. 이사벨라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커뮤니티 내에서 조금씩 고립되어 감을 느꼈다.
사람들의 시선이 예전 같지 않았고 몇몇은 그녀를 피하는 듯한 느낌마저 들었다. 카밀라는 그런 상황을 마치 안타깝다는 듯 이사벨라에게 전하며 이사벨라 씨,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제가 있잖아요. 우리는 서로 의지해야죠. 라며 더욱 그녀에게 매달렸다. 이사벨라는 카밀라의 위선적인 태도에 구역질이 났지만 섣불리 그녀를 밀어낼 용기가 나지 않았다. 과거의 경험은 그녀를 더욱 소극적으로 만들었다. 그러던 중 주앙은 이사벨라를 위해 자신이 아끼는 작은 공간에서 소규모 파두 연주회를 열기로 하고 그녀를 특별히 초대했다. 이사벨라, 당신을 위해 준비했어요. 꼭 와주셨으면 합니다. 그의 진심 어린 눈빛에 이사벨라는 오랜만에 가슴 뛰는 설렘을 느꼈고 기꺼이 초대에 응했다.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며 그녀는 옷장 깊숙이 넣어두었던 가장 아끼는 스카프를 꺼내 다림질했다. 하지만 카밀라는 이 사실을 어떻게 알았는지 연주회 바로 전날 이사벨라에게 다급한 목소리로 전화했다. 이사벨라 씨, 정말 큰일 났어요. 제가 갑자기 병원에 가야 하는데 혼자서는 도저히 갈 수가 없어요. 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절박함이 가득했지만 이사벨라는 순간적으로 강한 의구심을 느꼈다. 이것은 또 다른 형태의 덫일까? 이사벨라는 갈등했다. 주앙과의 약속 그리고 카밀라의 절박한 요청 사이에서 이사벨라는 결국 카밀라의 요청을 거절했다. 쉽지 않은 결정이었지만 그녀는 더 이상 휘둘리지 않기로 마음먹었다. 미안해요, 카밀라. 오늘은 정말 중요한 선약이 있어요. 카밀라는 전화기 너머로 믿을 수 없다는 듯 소리쳤지만 이사벨라는 단호하게 전화를 끊었다. 그리고 약속 장소로 향하는 그녀의 발걸음은 이상하게도 가벼웠다. 주앙이 준비한 작은 연주회는 따뜻하고 감동적이었다. 주앙은 이사벨라가 가장 좋아하는 파두곡을 연주했고 그의 기타 선율은 그녀의 마음 깊은 곳을 어루만졌다. 연주회가 끝나고 돌아오는 길, 이사벨라는 주앙에게 카밀라에 대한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털어놓았다. 자신의 과거 상처와 현재 겪고 있는 혼란스러움까지. 주앙은 묵묵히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주었고 따뜻한 눈빛으로 말했다. 이사벨라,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그리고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한 사람입니다. 그의 말은 깊은 울림으로 다가왔다. 며칠 후 손트 모임에서 카밀라는 이사벨라에게 노골적으로 불쾌감을 드러냈다. 그녀는 다른 사람들 앞에서 이사벨라가 무심코 털어놓았던 개인적인 아픔, 과거 동료에게 배신당했던 이야기를 마치 가십거리처럼 왜곡하여 떠벌렸다. 이사벨라 씨는 예전에 한국에서 사업하다가 동업자한테 크게 사기당했었대요. 그래서 사람을 잘 못 믿는다나 봐요. 어휴, 얼마나 힘들었을까.
카밀라의 목소리에는 동정심보다는 조롱과 비웃음이 섞여 있었다. 순간 이사벨라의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다. 과거의 트라우마가 생생하게 되살아나며 숨이 막힐 듯한 고통과 배신감이 온몸을 덮쳤다. 온몸이 차갑게 식어갔고 심장이 격렬하게 뛰었다. 모두의 시선이 그녀에게 쏠렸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이사벨라는 예전처럼 무너지거나 도망치지 않았다. 그녀의 눈빛은 차갑게 빛났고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호했다. 그녀는 자리에서 일어나 카밀라를 정면으로 응시했다. 카밀라, 당신은 지금 무슨 짓을 하는 거죠? 모임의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였다. 당신은 내 아픔을, 내 과거를 어떻게 그렇게 함부로 이야기할 수 있죠? 당신은 나에게 친구가 아니었어요. 당신은 내 연약함을 이용했고 내 감정을 착취했어요. 그리고 이제는 내 명예까지 더럽히려 하는군요. 이사벨라의 목소리는 점점 더 커졌고 그 안에는 슬픔과 분노 그리고 깊은 실망감이 담겨 있었다. 나는 더 이상 당신의 그런 악의적인 행동을 용납하지 않겠어요. 당신과 나의 관계는 오늘로 끝입니다. 그녀의 선언은 단호했다. 카밀라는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고 주변 사람들은 수군거리기 시작했다. 몇몇은 카밀 카밀라의 평소 행동을 떠올리며 이사벨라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다. 그 순간 이사벨라는 두려움과 함께 기묘한 해방감을 느꼈다. 그녀의 손목에 채워진 은팔찌가 더 이상 무겁게 느껴지지 않았다. 카밀라는 이사벨라의 단호한 태도와 주변의 싸늘한 시선에 얼굴이 불그락부르락해졌지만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자리를 박차고 나갔다. 그 후로 카밀라는 솔라핀트 모임에 다시 나타나지 않았고 이사벨라의 삶에서도 완전히 멀어졌다. 이사벨라는 한동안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다. 후련함과 동시에 인간관계에 대한 깊은 회의감이 다시 고개를 들기도 했다. 하지만 그녀는 혼자가 아니었다. 주앙은 변함없이 그녀의 곁을 지켜주었고 파두클럽의 나이 지긋한 주인 할머니나 가끔 마주치는 옆집의 과묵한 노신사도 따뜻한 눈빛으로 그녀에게 작은 위로를 건넸다. 그녀는 진정한 관계란 숫자가 아니라 깊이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몇 달이 흘렀다. 리스본의 하늘은 유난히 맑고 햇살은 따사로웠다. 이사벨라는 미라도르 다 산타 루치아의 벤치에 앉아 눈부시게 펼쳐진 알파마 지구와 태주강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녀의 얼굴에는 이전의 불안감이나 경계심 대신 온화하고 평화로운 미소가 감돌았다. 손에는 자신이 번역한 작은 포르투갈 시집이 들려 있었다. 아주 오랫동안 놓았던 번역 작업을 다시 시작한 것이다. 곁에는 주앙이 앉아 부드러운 기타 선율로 파두를 연주하고 있었다. 그의 음악은 더 이상 슬픔만을 담고 있지 않았다. 그 안에는 희망과 위로, 그리고 삶에 대한 잔잔한 감사가 흐르고 있었다.
두 사람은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그 미소 속에는 과거의 아픔을 넘어선 현재의 충만함이 담겨 있었다. 이사벨라는 자신의 아파트 창가에 서서 손목에 낡은 은팔찌를 가만히 내려다보았다. 한때는 아픈 과거의 상징처럼 느껴졌던 팔찌였다. 하지만 이제 그것은 모든 시련을 겪어내고 당당하게 현재를 살아가는 자신을 증명하는 단단한 표식처럼 느껴졌다. 그녀는 창밖으로 펼쳐진 리스본의 아름다운 풍경을 바라보았다. 사우다드의 감정은 여전히 그녀의 마음 한구석에 자리하고 있었지만 이제 그것은 더 이상